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종진입니다. 네, 저는 여기 대구은행역에 나와서 어, DGB대구은행 요 본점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미션이 있어요. 미션 일, 미션 이, 미션 삼. 이거 다 하면 네, 또 상품 준다고 하는데 한번 여러분께 오늘 소개해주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. 가시죠. 본부에서 이렇게 어, 미션 할 수, 수행할 수 있는 이 티켓, 티켓 받았어요. 그래서 도장 찍으면 될 것 같은데요. 여기에서 퀴즈 하는 것 같은데요. 한번 보실까요? <laughs> 음.
안녕하세요. 저 대구은행 십사 기 홍보대사 박영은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또 이렇게 또 준비하시면서 또 여러 가지 또 고민도 하고 또 그랬군요.
네. 네, 맞.
오늘 그 비가 안 와서 다행인 것 같다, 또.
아, 비가 조금 와서 걱정했는데 지금 다행히도 그쳐가지고 다시 게임 진행하고 있어요.
<laughs> 아, 그렇군요. 그럼 요거 한번 진행해 볼까요, 같이?
아, 네.
네.
저희 팀원 언니도.
예. 아, 그럴까요?
<laughs> 네.
예.
네, 저희 퀴즈 다섯 개 준비했는데요.
네.
먼저 복권 종이는 종이로, 종이로 재활용이 가능할까요?
종이로.
뭐, 뭔가 있, 있지, 있으니까 안 되겠죠?
네, 맞습니다.
어, 그러면 잉크
<laughs>
네, 잉크랑 코팅을 해서 종이류는
때문에 재활용이 안 돼요.
아, 코팅.
네, 안 됩니다.
아,
두 번째 퀴즈. 백열 전구도 형광등 수거함에 넣어도 될까요?
안 되지 않을까요?
네, 맞아요. 이거 안 돼요.
예. <laughs>
<laughs>
이것도 <laughs> 일반으로 취급이
백여 정구라서. <laughs> 일반.
맞아요, 맞아요. 일반으로 지금.
그리고 인형은 의류함에 버려도 될까요?
뭐, 안 될 것 같아요.
인형은 어디로 버려야 될까요?
쓰, 쓰레기 아니에요?
네, 일반 쓰레기.
쓰레기.
종량제 눈알이
<laughs>
<laughs>
달려 있어가지고.
아, 눈, 눈알이 달려 있어가지고.
<laughs>
<laughs>
아, 의류 수거함에는 아무 옷이나 넣어도 될까요?
아무 옷은 안 되지, 안 되지 않을까요?
네.
네, 아무 옷은 안 돼요. 속옷이나 이런 거는 빼고 다른 옷.
네. 속옷이나 이런 재활용이 안 되는 옷들은 넣으면 안 됩니다.
아, 아, 네.
마지막 문제. 종이 포일은 종이류에다가 버려도 될까요?
이것도 종이 안에 또 다른 게 있으니까 안 되지 않을까요?
네, 이것도 안 돼요. 이거 재활용이 안 돼가지고.
아, 예. 이것도 일반이에요?
네. <laughs> 이것도 일반에 버려주세요.
아, 네.
이렇게 다들 약간 헷갈려 하시는 상식들 다 <laughs> 맞아요.
아, 네. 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여기 삼백육십삼 회.
<laughs> 네.
아, 아, 나 마이크인 줄 알았어.
다 줄게요. 아.
어휴, 잘했어요, 친구.
<laughs> 아이고.
나, 나, 나 집에서 유채, 유채 키워본 적 있는데.
쟤도 키워봤어요? 이것도 예쁘게 잘 키워주세요.
오. <laughs> 네. 그 비누는 어떤 것 가지고 만드는 건가요?
저희가 이 재료를 가지고 네, 이렇게 아로마 오일이랑 네, 캐모마일 추출물 가지고 저희가 만 지구 모양으로 지구 위에 있는 북극곰을 형상해서 네.
네. 예. 아, 예. 북극곰. 음. 이게 향기가 굉장히 좋네요.
네, 맞아요. 아로마 오일이랑 캐모마일 추출물이어가지고 네, 향기가 굉장히.
아, 네. 집에서 쓰세요. <laughs> 호객 행위를 하고 계시는데. <laughs> 네, 저, 네.
플리마켓 참여하세요.
아, 혹시 뭐 어떻게 사진 찍는 건가요, 그거는?
삼백육십 도 다 찍혀요.
우와, 우와. 삼백육십 도?
네, 지금 다 찍혀요.
다 같이 한번 찍어볼까요? 아, 그러면 하나, 둘, 셋 하면
<laughs> <laughs> 네, 아, 굉장히 <laughs> 호응해 주시는데.
자, 자, 갑니다. 하나, 하나, 둘, 셋.
저희 어차피 수익금 다 기부하는 거라 가지고 그냥 드릴게요.
<laughs> 네. 아, 그러면, 네, 알겠습니다.
너무 괜찮죠?
네, 그 구매하겠습니다. <laughs> 어, 네, 이거 기부한다고 합니다.
정말 감사합니다. 네.
좋은 물건도 이렇게 구매할 수 있네요. 네, 요렇게, 네, 세 개 이렇게 찍었는데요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본부에 찾아가면 됩니다. 회장님, 여기 다 찍고 왔습니다. 네.
아, 다 찍었어요.
네.
아, 나 이제, 이제, 한번- 이제 뽑기 한번 해볼까요?
어, 네.
된다, 된다, 된다,
<laughs> 네.
뭘까?
된다.
좀 열어주시겠어요? <laughs> 제가 손이 이래가지고.
아, 단지 떡지 인형이다, 진짜.
<laughs>
이거 몇 개 안 남았는데. 어차피 저희 에프씨 티켓은 드리니까 그거 알고 계시면 되시고, 요거 중에 뭐 가져가시겠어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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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두 개 다 준 게 아니고.
아, 네.
<laughs> 네. 그냥 올라갈까요?
이걸로 할까요?
<laughs> 네.
마지막 한 개 남은 걸 알아보시네. 라스트, 라스트
<laughs>
어, 이제
뽑기.
네.
쪽지는 다
<laughs>
요거
나갔어요.
네.
사인해가지고 티켓 다 넣어드릴게요.
네. 즐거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. 네, 여러분, 다음에도 대구은행의 다양한 소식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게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<laughs>